안녕하세요. 지금부터 NDM 병원 전용 관리 제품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 번 릴렉스 제품은 두피의 긴장된 근육을 완화시켜주고 두피의 대사열을 분산시켜 청열작용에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일 번 스케일링 제품은 두피 타입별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민감성, 중성, 지성, 건성 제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스케일링 제품은 두피 표면에 있는 노폐물과 비듬 염증을 일으키는 원인균을 제거시켜주고 모공을 막고 있는 과산화지질을 생분해하여 두피 환경을 개선시켜줍니다. 세 번째, 이 번 리커버리 앰플입니다. 리커버리 앰플은 탈모 유형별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요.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두피 트러블 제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손상된 모낭에 영양분을 나노 리포조마 시켜 모낭 속에 깊숙이 침투하여 손상된 모낭을 건강한 모낭으로 회복시켜줍니다. 네 번째, 삼 번 리바이탈 에센스는 탈모 유형별로 분류가 되어 있으며 남성형 탈모, 여성형 탈모, 원형 탈모, 두피 트러블 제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고농축화된 교원 섬유가 모낭을 감싸고 있는 진피층에 작용하여 탄력 증대 및 면역력을 강화시켜주어 shedding 방지에 효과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 디엠엑스 솔루션은 모유두 세포를 복원시켜주고 모모세포 분열을 촉진시켜주는 우수한 성장인자와 세포 복원제를 합성한 물질로 모발의 주기를 정상화시켜주는 솔루션입니다. 여섯 번째, 피에이치 밸런스는 탈모 관리 중에 대사열로 일어날 수 있는 비듬을 예방해주고 두피를 보호해주는 보습 성분이 강화되어 두피의 피에이치를 최적의 상태로 맞춰주는 제품입니다. 일곱 번째, 냉각제는 탈모 관리 후에 확장된 모공을 닫아주고 천천히 이완되는 과정을 통해 혈류의 개선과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줍니다. 여덟 번째, 병원용 덕용 샴푸는 두피 표면의 노폐물을 제거해주고 모공 주변의 과산화지질을 제거하며 모발의 보습과 탄력을 주는 백 퍼센트 천연 성분의 샴푸입니다.